스토리만 중간에 봐도 되냐고요? 시즌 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시즌 원 뭐 괜찮겠죠. 잠깐만요. 이거 음량 조절을 그 나가서 해야 되네. 헉! 아, 아니구나. 기자구나. 뭐야? 화재? 리틀 크릭 병원 앞에 서 있습니다. 잠깐만. 소리 좀 줄이고. 리틀 크릭 병원 앞에 서 있습니다. 소방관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화재는 계속 번지고 있습니다. 맙사. 아직 내부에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병원 사람들 다 죽는 거야 설마? 얘들아, 여기서 빨리 나가야 돼. 모두 신속하고 질서정연하게 움직여. 얘들아, 빨리 나가. 나가라고. 아주머니가 먼저 나가시면 안 되는데요. 애들을 먼저 나가야지. 어이가 없어서 진짜. 뭐야, 빨리 나가. 라이언, 어서 가자. 가자고. 어서 가자니까 시간이 없어. 우리 엄마 어떻게 하고요? 다른 직원이 분명히 데리고 나갔을 거야. 우리도 빨리 나가야 돼. 가자. 아니, 다 큰 놈이. 소피아, 좀 아플 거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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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이 아닐 것 같은데. 아무튼 소피아, 조금만 참아. 붕대도 감아주지. 어? 새로운 게 나왔다. 이제 여기서 나가야겠어. 핫차차차차차차. 사람들이 병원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보입니다. 모두 다 무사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 확인이 되진 않지만 누군가 누군가 병원으로 진입하려는 것 같습니다. 왜? 불나는디? 어? 아, 또 앨리슨이 또 붕대 감는 게 새로운 거면 이때까, 여태까지 유리 뽑는 것만 계속한 거야. 네. <laughs> 더 가까이는 무리예요, 앨리스. 드래그! 드래그! 점프! 점프하라고! 하시라고요!
어, 뭐야. 돌아서 가, 돌아서. 어, 미쳤구만. 점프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돌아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가자! 핫! 안 열려요. 어어어! 이렇게 주인공이 죽고 시작하는 것인가? 이제 새 주인공인가? <laughs> 이렇게 시작한다고? 오 개월 전. 야, 이젠 또 오 개월로 들어가네. 야, 시즌 원 때는 삼 개월 전으로 들어갔는데. 크, 오졌다. 정말 엄청날 거야. 그래, 신규 병동 개장 파티는 정말 대단할 것 같아. 아, 시즌 원, 시즌 원 엔딩 때부터 시작이구나. 와! 새로운 소아과 병동 정말 멋지지? 일단 소아과 과장이 멋지니까. 어, 멋진 의사 선생님, 내일 파티에서 그 선생님 좀 소개시켜 주실래요? 하하하, 이런 거지 같은 시작부터 이것들이. <coughs> 난 우리 소아과 과장님이 정말 좋더라. 사귀는 사이니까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진 말이야. 그래, 맞아. 선배 노릇하는 것도 쉽지 않군. 혹시 도움이 필요해? 네. 고마워. 약간의 도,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환자가 들어오면 그, 아, 튜토리얼 필요 없어. 이미 다 알고 있어. 어? 뭐야? <coughs> 아픈가 봐. 됐다. 나가. <laughs> 엄마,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이스크림이 또. 괜찮아, 앨리슨? 멀쩡해. 소아과에 돌아온 첫날이었는데 나 어땠어? 정말 잘했어. 그런데 우리가 사귀는 사이라서 좋은 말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아. <laughs> 뿌린 대로 거둔다더니. 아, 당신의 첫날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게 있어. 차! 어, 챈스 박사의 허브차. 우리의 밝은 미래를 위하여. 술 마시지. 술이나 마셔 이것들아.
앨리슨, 파티 준비하는 거 도와줄 수 있어? 다 함께 모이니까 정말 재밌을 것 같아. 나 없이도 괜찮겠어? 뭐 어떻게 버텨봐야지. 늦더라도 같이 춤추자. 당연하지. 오늘은 너랑 나 둘만 남았구나, 프린세스. 아, 여기, 여기 이게 시즌 일 마지막이었거든요? 병원 신설해가지고 지금 축하, 축하 파티하고 있었는데 이 파티는 정말 끝내줘.
Don't dwell on all that's happened when there's so much right in front.
내가 말했지? 마침내 완벽한 일상으로 돌아왔어.
And love will lift you past the weight of life.
아우, 진짜.
So keep your
앨리슨, 너희 어머니셔. 여기서 끝났죠. <laughs> 시즌 일이 여기서 끝났지. 받아봐. 많이 아프신 것 같아. 지금 이 병원으로 이송 중이래. 엄마? 엄마? 뭐야? 설마 버리고 튀었나? 엘리, 여기로 다시는 전화하지 마세요. 앨리슨, 너 정말 괜찮겠어? 애를 버리고 튀었구나. 네, 괜찮아요. 시간이 너무 늦어서 눈 좀 붙여야겠어요. 내가 데려다 줄게. 아침 드라마 뺨치는 스토리. 루스? 이거 받아. 나도 간섭하고 싶진 않지만 이거 너희 어머니 병실 번호야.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으라고. 아마 이것도 육십 화까지 있지 않을까요? <laughs> 전 일하러 가볼게요. 그럼 어서 가자. 너무 무섭다. 과연 얘기하고 싶지 않은 건 아는데 정말 괜찮은 거야? 정말 불공평해. 어렸을 때 내가 원한 건 엄마의 단란한 가정뿐이었지만 결국 이뤄지지 않았어. 하지만 이젠 나도 자리를 잡았지. 좋은 직장, 좋은 남자까지. 그런데 이제 와서 그 여자가 내 인생에 끼어들려고 하잖아. 그 여자행. <laughs> 엄마, 엄마 그 여자행.
안 돼. 난 내 일과 내 주변 사람들에게만 집중할 거야. 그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 적어도 그것만큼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다니엘? 어, 이제 데니얼에서 다니엘로 약간 바뀌었어, 번역이. 아무튼 다니엘? 앨리슨, 드디어 찾았다. 당신을 떠난 거 정말 미안해. 나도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않을 거야. 야! 야! 이런! <laughs> 난리 났군, 난리 났어. 다니엘, 나 이제 코너와 만나고 있어. 나, 난 몰랐어. 너 밖으로 따라와. <laughs> 지금 당장. 그만두세요. 여기 앉으세요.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긴 병원이에요. 다니엘, 다들 중요한 일이 있을 테니까 각자 사무실로 돌아가세요. 당신은 이 아이를 좀 봐주세요. 하루 종일 토하고 있다고요. 그게 당신 일 맞죠? <laughs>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앨리슨? 여기 있는 라이언이요. 라이언에게 꾸준히 수분을 공급해주겠어? 그렇게 할게. 이젠 좀 괜찮아졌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잘됐다, 라이언. 당신은 좀 어때? 어떨 것 같아? 같이 키스할 필요는 없었잖아. 바로 밀어내고 당신과 만나고 있다고 말했잖아. 너무 오래 걸렸단 말이야. 억지 부리지 마, 코너. 난 그렇지 않아도 엄마 때문에 머릿속이 복잡해. 그래도 정 원한다면 다니엘에게 얘기할게. <laughs> 남자들이란. <laughs> 야, 네가 그런 얘기할 땐 아니잖아. <laughs> 코너랑 다니엘 형제냐고요? 아니, 그건 아니고. <laughs> 다니엘, 잠깐 얘기할 수 있어? 걱정 마, 앨리슨. 내가 실수한 것뿐이야. 그새 머리, 머리 잘랐네. 코너는 정말 멋진 사람이야. 네가 다시 누군가를 만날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야. 다니엘, 네가 떠난 거야. 네가 날 남기고 떠났다고. 맞아, 앨리슨. 그건 내가 짊어지고 살아가야 할 짐이야. 미안해, 앨리슨. 너 변한 것 같아. 어, 잠깐만. 어, 잠깐만. <laughs> 앨리슨, 잠깐만. 그런 것 같지?
빅터, 사무실에 없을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헉, 임랭? <laughs> 아, 그런데 있었네요. <laughs> 아주머니. 당신이 시간을 너무 끄는 바람에 정말 다니엘이 여기 없다고 생각할 뻔했어. 아니요. 계속 여기에서 바쁘게 일하고 있었어요. 앨리슨, 이 이야기는 나중에 계속하지. 미안해. 그리고 코너에게도 미안하다고 전해줘. 이사회가 제게 원하는 게 뭐죠, 빅터? 도대체 이 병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설명이나 한번 해보시지. 소문에 따르면 이 <laughs> 걸렸다. 인턴이 혼자서 수술을 집도하고 <laughs> 약이 사라지고 병원 원장은 행방불명이고 다 사실입니다. <laughs> 다 사실입니다. 이사회에서 알아챘네. 전부 터무니없는 소문이에요. 전 여기 멀쩡히 있지 않습니까? <laughs> 아닌데, 다 사실인데? <laughs> 이사회에서 전 걱정되신다면 한번 눌러보시죠. 그 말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었지. 소문 아니고 팩트를 들고 왔는데? <laughs> 어떻게 됐어? 정말 미안하대. 그렇게 전해달라고 했는데 빅터라는 사람이 들이닥치는 바람에 얘기가 끊겼어. <coughs> 빅터라고? 음, 뭔가 일이 벌어진 모양이야. 이사회에서 병원을 방문한다는 건 흔치 않은 일이거든. 다니엘과 얘기해줘서 고마워, 앨리스. 다시 일을 시작하자. 다니엘이 복도에서 직원 미팅을 소집했어요. 아, 그런가? 소아과에서 간단한 감기 같은 건 그런가? 음. 그래서 회계 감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빅터나 그의 아들 메이슨이 요구하는 자료를 모두 제공해. 뭐야, 메이슨 그냥 인턴 아니고 이사 아들이었어? <laughs> 그런 거였어? 어쩐지 좀 싸가지가 없더라니. 우리에겐 감출 게 없어요. 고맙습니다. 회계 감사라고? 아, 신난다. 신나긴 개뿔이 신나. <laughs> 제정신인가 얘는. 정말 괴짜라니까. 다니엘? 그 일은 잊은 거야? 그 훔친 약 말이야. 그 얘기는 절대 꺼내면 안 돼. 넌 아무 걱정하지 마, 알겠지? 헉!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그거 아니야, 코너. 그거 아니라고. 이제 일하러 갈 시간이야.
코너, 그럴 필요 없잖아. 미안해, 앨리슨. 하지만 <laughs> 코너 선생님, 코너 선생님, 제 마스크 좀 보세요. 정말 멋지죠? 라이언 오빠가 도와줬어요. 와, 줄리, 정말 멋진 마스크구나. 그걸 쓰면 엄청난 레슬러가 될 수 있겠는걸? 무슨 일이지? 기분 전환도 할 겸 아이들과 함께 연극을 준비하고 있었어. 의상을 만들고 있는데 슈퍼히어로 레슬러 포 파괴의 시대라는 <laughs> 제목의 연극이야. 야, 되게 <laughs> 되게 어디 B급, B급도 안 되는 영화 같은 제목이. <laughs> 라이언도 도와주기로 했어. 그건 아직 결정난 게 아닌데요. 조용히 하고 어서 마스크나 만들어, 라이언. 그럼 나도 좀 도와줄게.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어서 오세요. 자리 앉으세요. <laughs> 진짜 레슬러다. <laughs> 아직 자리가 비어있어요. 여기 자리가 비었어요. 뭐지? 과거? 아니에요. 아직 우리 엄마가 안 왔다고요. 아, 미안하구나. 아무래도 어머니는 안 오실 것 같구나. 그러니까 이분들께 자리를 양보하는 게 좋겠어.
Don't let me down again.
어머니는 지난 몇 년간 전화나 편지 한 통도 없었잖니.
I swear you love me.
엄마는 꼭 올 거예요. 꼭 온다고 약속했단 말이에요.
Where have you been?
제가 발레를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마지막 단계를 졸업하는 날 엄마가 꼭 보러 올 거라고 했어요.
Or hold it in.
엄마는 엄마의 옛날 발레복을 입고 와서 함께 사진 찍자고 약속까지 했다고요.
Should I disappear like you?
얘야, 오실 거예요. 응, 안 와.
I need you now like I did then.
응, 안 와, 안 와.
I may be older now, but I still haven't lived, 'cause I wasted my time scanning the crowd for a face I never find.
끝까지 오지 않아. 엄마가 잘못했네. 애를 버리고 가버렸어. 결국 안 왔어. 여기 비어있어 계속.
I never found.
메인인데. 무려 가운데인데. 결국 오지 않았어. 정말 미안하구나. 넌 정말 잘했어.
정말 잘했어. 음, 끝났군. 부모님께서 안 오셨니? 애초에 초대도 안 했어요. 워낙 바쁘신 분들이니까요. 필요 없어요. 저 혼자 알아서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긴 하지만 오늘 아이들을 정말 잘 돌봐줬어. 고마워요, 앨리스 선생님. 미연시 해달라고요? 할 게 있어야지. <laughs> 이천 년도부터 지금까지의 파일을 전부 가져와. 음, 혹시 예약하셨나요? 이사회에선 예약 따윈 필요 없어. 크, 파일은? 와, 손 까딱까딱 하는 거 봐. 인성. 보시다시피 저희가 많이 바쁘거든요. 내일 저녁까지는 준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녁이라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별로 할 일도 없으니까요. 고마워, 라이언. 그럼 내일 아침에 메이슨을 보내지. 저 빅터라는 사람 꽤 차분하고 침착한 사람 같은데요. 역시 라이언밖에 없어. 와, 필요한 파일들을 다 모아놨구나. 이제 빠진 게 없는지 확인만 하면 되겠어. 전 여전히 한가해요. 그럼 오늘 같이 늦게까지 일해야 할 것 같아. 아니, <laughs> 여기 이 병원은 환자한테까지 일을 시켜? 나도 도와주고 싶지만 오늘 저녁에 빅터가 할 얘기가 있다고 해서. 꿈도 꾸지 마, 라이언. 내가 지켜보고 있, 있을 테니까. 응, 키스 안 해줬어. 드디어 끝났다. 휴, 시간이 벌써 새벽 한, 미쳤어. 새벽 한 시까지. <laughs> 뭔 병원이야 도대체. 부모님께서 걱정 안 하셔? 지금 새벽 한 시까지 일 시켜놓고 네가 할 말이야. <laughs> 제가 없는 줄도 모르실 거예요. 저희 엄마도 이 병원에 있는 거 아시죠? 아, 우린 생각보다 공통점이 많구나. 엄마들이란. 엄마들이란. 사실 엄마 요리에 비하면 병원 요리도 괜찮은 편이에요.